아, 안녕하세요. 지난 강의에서 중요했던 개념들 일단 간단하게 요약할 필요가 없구나. 잘 모르겠으면 전 강의 보세요. 전 강의에서 뭐 했었냐면, 음, 위치를 나타내는 표현, 헷갈리지 말자 이랬었죠. 위치를 나타내는 표현 네 가지가 있는데, 네 가지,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얘네들 헷갈리지 말자 이렇게 했죠. 잠시만요. 음, 헷갈리지 말자라고 얘기를 했었고, 야, 목적어, 보어 이런 거 헷갈리지 말자라고 했었고 주어에 살고 있는 동사, 목적어, 보어에 살고 있는 주민들 이름. 주어 자리에는 명사나 명사, 대명사가 살았고, 그죠? 동사 자리에는 동사만 살았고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하고 대명사가 살았고, 어? 그다음에 보어 자리에는 명사하고 명사, 대명사, 형용사가 살더라 이게 형용사 얘네들이 살더라라는 거 얘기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했었던 것이 그 문장을 만들면서 I know 이렇게 했으면 I know 이렇게 했으면 이 자리에다가 명사를 쓸 수 있는데 명사 목적어 자리니까 목적어 자리에 명사 쓰라고 해서 명사를 쓸 수도 있는데 어떻게 됐죠? 명사 구를 쓸 수가 있었죠. 명사 구 두 개 이상의 단어가 합쳐져 있는 거 명사였고 명사 구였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냐면 명사절이 있었죠. 명사절이 있었는데 이 명사절은 뭐냐면 이 안에 주어 동사를 포함하고 있더라. 그래서 앞에 나와 있는 주어 동사, 여기에 나와 있는 주어 동사 사이에는 반드시 여기에 접속사가 있어야 되더라라는 거. 그래서 우리는 이 명사절이다라고 하면 이 절이라고 하면 접속사를 포함한 주어 동사 얘를 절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했죠. 그래서 얘가 명사 자리에 쓰여 있으니까 명사 자리에 쓰여져 있는 접속사 주어 동사 명사 절. 그럼 얘가 형용사 자리에 쓰여져 있으면 형용사 자리에 쓰여져 있는 형용사 자리에 쓰여져 있는 아니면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는 접속사 주어 동사를 형용사 절. 부사 자리에 쓰여져 있으면 부사 자리에 쓰여져 있으면 부사의 역할을 하고 있는 접속사 주어 동사 부사 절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라는.
여기 나와 있는 예를 꼭 좀 기억을 좀 해주세요. 부사절, 명사절, 이 표현들. 명사 자리에 써져 있는 접속사 주어 동사. 부사 자리에 써져 있는 접속사 주어 동사. 이거, 꼭 좀 기억을 좀 해주세요. 자, 이번 시간에 이제 뭐 하냐면, 아, 이번 시간에 뭐 할 거냐면은, 네, 일단 이거 한번 보세요. 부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게요. 부사가라는 게 뭐냐면, 이게 지금 컴퓨터가 약간, 어, 버벅거림이 있어서 약간 좀 이게 글씨하고 조금 잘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글씨와, 아, 잘 맞네. 아무튼, 자, 부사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건데, 부사, 부사. 보세요. 이제 잘 보세요. 부사라는 것이 뭐냐면, 문장이, 이 부사라는 것이 뭐냐면, 문장 형식이 다 끝나고 났을 때, 안 해도 될 말을, 부사가 뭐냐면, 안 해도 될 말을 추가적으로 하는 거. 안 해도 될 말. 굳이 안물안궁인데 굳이 얘기를 해. 그래서 굳이 안 해도 되는 말을 굳이 하는 거. 안물안궁. TMI라고 했죠? 수업 시간에는 TMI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굳이 얘기를 하지 않아도 돼. 예를 들어서 I know. 내가 알아. 알다라는 말을 했으니까 이 문장 불완전한 문장이죠. 뭘 써줘야 돼? 무엇을 알아? 여기다가 무엇을에 해당되는 목적어. 목적어 자리에 명사 쓰라고 그랬죠. I know 여기다가 정일중 알아. 됐죠? 괜찮아. 나는 먹어. Eat. 난 먹어. 이거 뭘 먹어? 무엇을 먹어? 목적어. 목적어 자리에 명사 쓰라고 했으니까 피자. 네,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해주면 돼. 그럼 문장이 만들어져. 영어 문장. 간단하죠? 근데 보세요. 잘 보세요. 내가 먹는데 피자를 먹었어. 문장 형식 끝났어. 주어, 동사, 목적어로 문장 형식이 딱 끝났죠. 됐어. 나 피자 먹어. 끝났어. 영어에서 말하는 그 오형식 중에서 오형식까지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난 피자를 먹는데 어디에서 먹었냐면 운동장에서 먹었어. At 운동장. 그럼 이 말은 여기 나와 있는 at 운동장이라는 말은 문장의 일형식에서 오형식까지 봤을 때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보어, 주어 동사 목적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뭐 목적어, 목적격, 보어 어디에도 해당되는 게 없어 얘는. 운동장에서라는 말은.
안 해도 되는 말. 무슨 말이냐면 문장의 형식이 싹 다 끝난 다음에 삼형식 문장이죠. 삼형식 문장이 싹 다 끝난 다음에 추가적으로 안 해도 되는 말을 추가적으로 하는 거. 얘를 뭐라고 하냐면 얘를 부사라고 그래. 얘가 부사야. 얘가 부사. 그럼 보세요. 보세요. 부사는 뭐냐면 아까 저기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이 부사, 명사, 대명사 얘네들은 뭐냐면 동사, 형용사 얘네들은 뭐냐면 얘네들은 품사였고 품사는 뭐냐면 단어가 한 개짜리야. 단어 한 개. 그러니까 예를 들면 또 정확하게 하려면은 I eat pizza quickly 이런 거. 나는 피자를 먹었어요. 프로 먹었구나. 안 해도 될 말? 빨리 먹었어요. 나는 피자를 빨리 먹었어요. 빨리라는 말 굳이 왜 하냐고. 안 해도 될 말. 빨리라는 말. 이게 부사거든. 이게 부사야. 그럼 단어가 한 개짜리니까 얘를 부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아까 위에서 봤던 얘는 at이라는 단어 한 개, at이라는 말 한 개, 운동장이라는 말 한 개. 그래서 단어가 몇 개? 한 개, 두 개가 돼버렸어. 그러면 단어가 여기 분명히 문장 형식은 싹 다 끝났고 주어, 동사, 목적어로 문장 형식이 싹 다 끝났고 여기에다가 at 운동장이라는 말을 썼어. 이 자리 무슨 자리인데? 이 자리 부사 자리죠? 이 자리 부사 자리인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quickly라는 단어 한 개짜리만 딱 썼으면 부사 맞아. 근데 여기는 뭐 있어? At 운동장에서 한 개, 두 개를 써놨죠. 단어 두 개를 써놨으니까 얘를 부사 역할을 하고 있는데 얘를 부사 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거란 얘기야. 단어가 두 개 이상이 합쳐져 있으니까. 부사를 써야 되는 자리인데 이 자리에다가 단어가 두 개 이상의 단어를 써놨어. 부사의 역할을 하고 있는 부사 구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는. 그죠? 이해가지? 그럼 보세요. 나는 피자를 먹었는데 피자를 먹었는데 친구를 만난 후에 먹었어. 뭐냐면 친구 만난 다음에 after 친구를 만난 my friend. I meet my friend 이렇게 써볼까요? 친구를 만나고 난 후에 친구를 만나고 난 후에 나는 피자를 먹었어요. 야, 이 먹어요. 이 말을 썼다고 쳐보게. 그러면 보세요. 나는 피자를 먹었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 문장이 완전히 문장의 형식이 다 끝났죠. 주어, 동사, 목적어. 문장 형식이 싹 다 끝났어. 삼형식. 문장 형식이 싹 다 끝나고 나서 굳이 안 해도 되는 말을 추가적으로 쓸 때 뭐라고 한다고? TMI 뭐라고 한다고? TMI 부사라고 얘기를 한다고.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부사는 단어가 한 개짜리. quickly 같은 거 이게 부사 품사야. 알죠? 단어 한 개짜리. 근데 단어 한 개짜리 quickly라는 말을 써도 됐는데 나 운동장에서 먹었어요라는 말을 할 때는 단어가 두 개짜리 부사의 역할을 하고 있는 단어 두 개짜리 부사 구. 됐죠? 그럼 여기는 얘는 TMI 문장의 형식이 싹 다 끝나고 나서 TMI로 내가 여기서 친구를 만난 후에라는 말을 썼어. 그래서 이 자리에다가 이 자리 TMI니까 부사 자리인데 여기 나와 있는 얘하고 다른 점이 뭐냐면 meet라는 만나다라는 말이 있는 걸로 보니 만나다라는 말은 동사로 만나다라는 말이니까 얘가 동사니까 동사 앞에는 뭐 있겠어? 주어 있겠지. 그죠? 그지? 그럼 여기 앞에 그 지난 시간에도 얘기를 했지만 앞에 주어 동사가 있고 뒤에 주어 동사가 있으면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고? 접속사가 필요하더라라는 거. 됐죠? 접속사가 필요해. 그래서 그걸 뭐라고 하냐면은 여기 나와 있는 접속사를 포함해서 주어, 동사를 갖추고 있으니까 이런 걸 뭐라고 한다고? 절인데 문장 형식이 싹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추가적으로 썼으니까 얘를 문장 형식 끝난 다음에 추가적으로 썼으니까 부사. 부사 자리에 뭐가 들어가 있어? 접속사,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얘를 부사, 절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라는 거. 알죠? 이건 부사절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헷갈리지 말아야 될 것이 나중에 이제 명사절이 있는데 명사절하고 이제 헷갈리면 안 돼. 명사절은 뭐 있었죠? 어디 있었어? 어. 그러니까 부사 자리에 쓰여져 있는 절은 부사절이고 명사 자리에 쓰여져 있는 절은 명사절이겠죠. 네, 또 있습니다. 이게 지금 말하고 영상하고 여기 있는 아이패드 얘하고 잘 타이밍이 잘 안 맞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글씨가 늦게 나가거나 뭐 얘가 뭐 말이 좀 늦게 나가거나 그래도 조금 잘 두 번, 세 번씩 보세요. 자, 보세요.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 여기서 중요한 거. 부사절하고 명사절하고 얘를 구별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구별해? 부사 자리에 써져 있으면 부사절, 명사 자리에 쓰여져 있으면 명사절 이런다는 얘기야. 근데 부사 자리는 부사는 어떨 때 쓴다고? 문장의 형식이 싹 다 끝나고 나서 추가적으로 쓰는 말을 부사절. 그죠? 명사절은 여기 명사 자리에 들어가 있어, 여기. 명사절은 뭐냐면 명사 자리에 들어가 있어, 이렇게. 이 자리에 주어, 동사, 목적어. 그러면 이 목적어 자리에 명사절이 들어갈 수가 있다고. 그죠? 그래서 어떤 게 있었어? I know. 그죠? I know. 문장 형식 아직 안 끝났어. 주어, 동사, 뭐 어떤 자리? 목적어 자리에 뭘 하냐면 네가 Mr. Nam's son is handsome. 자, 이 말 어떻게 해? 얘가 목적어 자리죠. 얘가 동사가 있으니까 know, 알다, 무엇을 을를에 해당되는 표현, 목적어 자리. 목적어 자리에 명사를 쓰라고 했는데 뭐라고? 목적어 자리에 명사를 써야 되는 자리인데, 그죠? 명사를 써야 되는 자리인데 그 자리에 뭐가 들어가 있어? is라는 동사, is 앞에 주어, 그죠? 얘가 뭐까지? 앞에 나와 있는 접속사 that까지 해서 접속사를 포함한 주어 동사가 명사 자리에 쓰여져 있더란 얘기야. 그래서 얘는 명사절. 그죠? 이거를 수업 시간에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자세히는 못합니다. 다시 한번 보면서 명사절이냐 부사절이냐 얘를 구별을 좀 하세요. 이게 지금 이제 4단원에 나온 문법 내용이야. 부사절. 시간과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어? 여기 나와 있는 얘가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이야. 내가 피자를 먹어. 언제 피자 먹게? 이 말이야. 언제 피자 먹을게? 아, 친구를 만난 다음에요. 이거 언제 먹을게? 이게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이죠. 이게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이에요. 그래서 부사절. 부사절 어떻다고? 문장 형식이 끝나고, 추가적으로, 언제 먹을게? 이거. 그죠? 얘가 부사절. 아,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지난 시간하고 이번 시간하고 했었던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얘들아, 영어에서 가장 기본은 있지. 영어에서 가장 기본은, 어, 영어에서 가장 기본은 뭐냐면, 주어 동사란다. 내가 여기다가 주어 동사를 하나 더 쓰고 싶으면 반드시 여기에 접속사를 써야 된단다. 이거. 이게 제일 중요해.
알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얘가 주어 동사 다음에 써서 얘가 명사 역할을 할 때가 있으면 명사 자리에 쓰여 있으면 얘를 명사절이라고 하고, 알죠? 얘가 어떨 때? 주어, 동사, 뭔가 다 끝나고 나서 접속사, 주어, 동사 이렇게 했는데 여기 나와 있는 얘가 여기 나와 있, 어, 여기 나와 있는 얘가 부사 역할을 하고 있으면 부사 역할을 하고 있으면 얘가 부사절이더라 이거죠. 그래서 절이라는 게 뭐였죠? 절? 절이라는 게 뭐였냐면 접속사를 포함한 주어 동사 이게 절이죠. 그죠? 그래서 얘가 명사 자리에 들어가 있으면 명사절, 부사 자리에 들어가 있으면 부사절, 부사 자리에 들어가 있으면 부사절 이렇게 한다는 얘기죠. 근데 이 부사는 어떨 때 쓴다고? 부사는 문장의 형식이 싹 다 끝난 다음, 일형식이면 문장 형식이 싹 다 끝난 다음에 추가적인 정보 TMI. 그죠? 이형식 주어, 동사, 보어까지 끝난 다음에 추가적인 정보 TMI. 삼형식도 어떻게 해? 주어, 동사, 목적어가 끝난 다음에 뒤에다가 추가적인 정보 TMI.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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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TMI에 해당되는 얘가 부사더라라는 그죠? 문장이 완전히 끝났어야 돼. 완전한 문장, 완전히 완전한 문장이 싹 다 끝나고, 완전한 문장이 싹 다 끝나고, 추가적으로 정보를 쓸 때. 그죠? 얘가 바로 부사절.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라는 그죠? 여기 이제 완전하다라는 것이 뭐냐면, 아까 그 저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이 문장이 완전하다, 완전하지가 않다라는 말은 동사를 보고, 동사 앞에 주어, 동사에 따라서 필요한 말들, 얘가 다 오면 얘가 완전하다. 그죠? 중요한 개념이 많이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한꺼번에 얘기를 하니까 잘 이해될지 모르겠지만, 잘 이해가 안 되면 여러 번 좀 한번 살펴보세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하려고 하는 말을 조금 이해를 할 수 있을 테니까, 지난 시간에 했던 거하고, 이번 시간 거하고, 좀 반복해서 보세요. 그리고 혹시 문법이 잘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으면 선생님한테 얘기를 하면 촬영해서 올리도록 할 테니까, 보고 있다가 수업 시간에 한번 들어보다가 혹시라도 조금 추가적으로 강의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으면 말씀하시면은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밤늦게 이렇게 하느라고 지금 2시 20분인데 아, 2시 20분 힘드네. 2시 20분.
아무튼 됐고 자세한 얘기를 수업 시간에 할 거고 그다음에 수업 시간에 집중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다음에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보면 주변에 있는 이, 좀 목소리 크고 그말 잘하고 쌈 잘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듣고 공부를 하려다가 이 사람이 말 한마디 하면 "야, 그런 거 뭐하러 하냐, 아유, 진짜 저런 거 안 하고 말지." 그러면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그냥 아유, 그래, 괜히 눈치 보여서 안 하게 되는 이런 분위기가 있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본인은 공부를 하고 싶은데 옆에 있는 다른 친구들이 "야, 저거 뭐하러 해, 하지 마, 안 해도 돼." 뭐 이래버리면 마치 안 해도 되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런 말 하는 것 자체가 좀 잘못된 거고 본인만 안 하면 돼. 본인만 안 하면 되고 그냥 다 같이 해주면 좋지만. 그다음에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미안하게 생각하는 거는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말을 좀 함부로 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한데 여러분들도 수업 시간에 너무 떠들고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을 싫어하거나 그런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도를 넘게 옆에 있는 친구들을 방해하고 있으면 선생님도 수업을 하기가 힘들고 옆에 있는 친구들도 방해를 받기 때문에 그거는 지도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그 말을 그 지도를 따라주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좀 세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러지 않기 위해서 선생님도 노력하는데 여러분들도 수업 시간에 제발 옆에 있는 친구들 방해한다거나 장난한다거나 해서 수업을 방해하는 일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일부 학급에서는 수업 내용을 지금 선생님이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대부분 좋아졌습니다. 촬영을 한다고 하니까 떠들던 몇몇 친구들이 갑자기 조용해졌어. 안 움직여. 조용히. 대박이죠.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지 않기를 바라고, 옆에 있는 친구들이 하는 말에 너무 휩쓸려서, 어, 그렇게 휩쓸려서 그냥 같이 떠들고, 같이 장난쳐버리고, 막 이렇게 하지 말고, 좀 열심히 해주고, 특히 별 얘기를 안 한다고 해서 영어 시간에 뭐 과학 공부를 하거나, 뭐 역사 공부를 하거나, 세계사 공부를 하거나, 수학 공부를 하거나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러지 마세요. 그거는 예의가 아닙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영어 시간에 영어 수업을 하고 만약에 영어가 재미없어서 도저히 못하겠다 그러면 잠을 자도 괜찮으니까 다른 과목을 꺼내놓고 공부하는 일이 없도록 해주세요.
아무튼 여러분들 위해 여러분들이 필요하면 뭐 강의를 계속해서 이렇게 올리도록 할 테니까 관심 가지고 조금 부족한 부분 있으면은 이렇게 수업 시간에 가능하면 잘 듣고 수업 시간에 했던 거는 강의를 하지 않습니다. 수업 시간에 들어주고 혹시 추가적으로 하고 싶은 말들이 있으면은 필요한 수업 내용이 있으면은 말씀해 주시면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음, 음, 잘안, 녹화가 안 됐네. 어, 되고 있었네.